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원진살입니다. 2026년 병오년 사주원국에 축토가 있으면 원진살이 되는데요. 미리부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원진살은 무조건 나쁘다기보다는 감정이 예민해지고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병오년의 오화와 원국의 축토가 만나면 바로 축오 원진이 형성되는데요. 원진살이 들어올 때 잘 쓰면 이런 장점도 있어요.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방향은 먼저 감정인식이 깊어진다는 거예요. 평소엔 그냥 넘기던 감정이 또렷해집니다. 내가 왜 불편한지, 어디서 서운했는지를 스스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이나 자기 성찰, 글쓰기, 사주나 심리 콘텐츠엔 오히려 강점이에요. 다음으로 관계 정리의 신호가 옵니다. 애매한 관계나 오래 끌어온 인연이 정리되거나 선이 그어지죠. 계속 불편했던 사람과 자연스럽게 거리 조절이 되고 관계가 줄어도 남는 사람은 더 단단해집니다. 다음으로 감정 몰입이 필요한 일에는 집중력이 상승한다는 거예요. 공부나 자격증, 연구, 콘텐츠 제작과 같은 혼자 파고드는 일의 몰입도가 높아집니다. 외부 활동보다 내적 성장에 유리한 해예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기도 해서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데요. 반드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먼저 말 한마디로 관계가 틀어지기 쉽다는 거예요. 상대는 아무 뜻 없이 말했는데 혼자 상처받고 혼자 서운해지는 구조가 되죠. 특히 연인이나 부부, 가족 관계에서 감정이 폭발하는 것에는 주의가 필요해요. 다음으로 오해가 쌓이고 갑작스럽게 폭발한다는 거예요. 참다가 한 번에 터지는 패턴인데요. 왜 이제 와서 그래? 라는 말을 듣기 쉬워요. 그때그때 풀지 않으면 나중에 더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몸으로 오는 신호도 있습니다. 위장이나 소화, 복부 쪽에 불편감이 느껴지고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바로 몸으로 반응이 나타나요. 억지로 참는 습관은 2026년에 특히 독이 됩니다. 그래서 병오년에 축오 원진이 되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잘 넘길 수 있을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이게 핵심이겠죠? 병오년 축오 원진을 잘 넘기는 방법에는 감정은 정리해서 표현하고 혼자 상상으로 판단하지 않기, 관계는 참는 것보다 조율이 필요하고요. 불편하면 빨리 방향을 정하는 게 오히려 복이에요. 병오년에는 억지로 맞추는 인연보다 솔직해지는 인연이 살아남는 해예요.
2026년 병오년 사주 원국에 축토가 있는 분들은 감정이 예민해지지만 관계를 정리하고 나를 돌보면 오히려 성장하는 해입니다.